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조현병에 좋은 약초. 조현병에 좋은 약초는 연꽃씨, 기린초, 측백씨, 멧돼추씨 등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일일이 약초를 달이거나 갈아서 먹어야 하고 하루에 세 번 정도 먹어야 하는 등 검증되지 않았고 또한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. 시중에 나와 있는 조현병약은 검증되고 하루에 한 번 복용 혹은 주사제로는 한 달에 한 번 내지 세 달에 한 번 정도 맞으면 되기 때문에 굳이 약초를 찾아서 드실 필요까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조현병 환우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조현병 환우께서 주의해야 할 점은 담배나 술, 카페인은 될 수 있으면 복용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구독하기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